최근 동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 못하고 있는데요. 지난번에 반향을 꽤 일으켰던 교육의 민족 인터뷰도 이번 주에 한 번 더 했고요. 그러니까 뭐 벌써 세 번째네요. 그 다음에 어썸 코리아라는 데서도 인터뷰 섭외가 들어와서 지난주에 녹화를 했습니다. 물론 편집 중에 있고 순조롭게 업로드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나름대로 녹화는 1, 2, 3부에 걸쳐서 거의 한 2시간 정도 녹화를 했기 때문에 꽤 많은 내용들을 녹화를 했습니다. 그런 작업 때문에 우리 지니어스TV 녹화는 많이 못했습니다. 이번 주부터는 다시 좀 옛날 페이스로 녹화를 하려고 노력하는데, 부모 교육 프로그램이 많이 활성화돼서 과연 시간이 좀 이렇게 원활하게 잘 조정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사이에 저희 지니어스TV의 구독자도 10,000명이 넘었네요. 뭐 원래 이제 구글에서 실질적인 혜택을 주는 거는 뭐 혜택이라고 해야 되나? 인증을 해가지고 실버 버튼 주는 게 10만 명 <laughs> 수준이기 때문에 10,000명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, 아마 그 유튜브를 올리는 사람들 중에서 10,000명 넘으면 자기네들끼리 <laughs> 실버 버튼 다음 아래 단계 뭐 브론즈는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브론즈 버튼을 자체 제작해서 뭐 걸어놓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얼핏 혹시 뭐 그런 거 보내주는 거 아니야? 그런 기대를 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우리 채널이 과연 구독자 10만 명까지 갈 수 있을지는 저는 사실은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지난번에 교육의 민족에 올린 그 동영상 중에 하나는 가장 많이 조회수가 올라간 건 30만 정도 됐더라고요. 그러면 뭐 그런 것도 뭐 어쩌면 가능하지 않을까? 그런 기대가 드네요. 구독자가 10만 명까지 가기는 좀 어렵겠죠. 계속 많이 구독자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것은 뭐 사실이고, 또 어쨌든 만이란 숫자를 넘어섰다는 건 나름대로 저 혼자서는 자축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뭐 얘기는 그런 얘기를 하려던 것은 아니고, 그 부모 교육이 꽤 잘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, 그거에 대한 간단한 보고를 먼저 드릴까 합니다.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했지만 사실 상당한 만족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관련된 자료를 공동작업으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, 가장 그 효과적인 프로그램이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아이가 뭐 여러 가지 뭐 특성도 좀 까다롭고 뭐 약점도 있고 그야말로 취약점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좀 말하자면 좀 훈련시켜 주세요, 뭐 교육을 제공해 주세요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실제로는 이제 이 아이들의 양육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 아이를 기르고 있는 부모들의 그 역할이 결정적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부모들이 이 까다롭고 힘들고 굉장히 많은 그 그 노력 그리고 지혜 그리고 많은 그 에너지, 뭐 참을성을 필요하는 이 아이들을 내가 감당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. 지금 10주 훈련인데요. 10주 정도의 그 노력을 기울였을 때 가장 많은 개선 효과가 일어났다. 아이도 많이 좋아졌고 아이와의 관계도 좋아졌고 그리고 가정에서 그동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그 갈등 구조 아니면 그 아주 어려움을 일으키고 있는 여러 가지 deadlock이 걸렸다고 표현하는데 엉켜 있는 것들을 완화시키는데 큰 도움을 받았다. 그런 이제 그 말하자면 신앙 고백 같은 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효과에 대한 증언이랄까 뭐 그런 것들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, 이 프로그램을 좀 진작 우리가 시작했어야 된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, 우리 이든 커뮤니티의 부모들은 정말 한 번씩은 이 프로그램을 반드시 경험을 해야 된달까, 아니면 이제 한 번씩은 훈련을 받아야 된다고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이든 부모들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. 이렇게 모든 부모들이 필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 단지 이든의 학부모들이 모였을 때 얘네들이 갖고 있는 그 독특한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기탄 없이, 그리고 오해를 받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없이 얘기를 나누고, 그 과정에서 많은 이제 힐링이랄까요? 아니면 큰 도움 그리고 큰 힘을 얻기 때문에 이든 가족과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섞여서 진행되는 그런 거는 뭐 바람직하지 않을지언정 사실은 우리 이든의 학부모들이 이 훈련을 받고 또 뭐 두 차례 세 차례 받고 또 관련된 그 소위 facilitator 교육 같은 것들을 좀 받아가지고 지역에 뭐 비슷비슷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다른 부모를 대상으로 또 교육을 확산시켜 나간다든가, 그러면 아마 우리나라 전반적인 어떤 자녀 양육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까지 확산될 적에 되려면 뭐 여러 가지 뭐 조건들이 맞아야 되겠죠. 그리고 시간도 필요할 테고 뭔가 이걸 좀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야 되는 어떤 주체들도 사실은 핵심 그룹들이 이제 좀 모여져 가지고 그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일을 추진해 가는 어떤 추진력도 필요할 것입니다. 근데 진짜 제가 뭐 그럴 만한 여력이 되면 <laughs> 나이가 벌써 이렇게 60대 후반이 넘어가 가지고 과연 얼마나 제가 오랫동안 더 일할 수 있을지는 참 모르겠으나 제가 여력이 된다면 이걸 자, 뭐, 이든 가족들이 아니라 모든 이제 대한민국의 그 부모들한테, 아이를 기르는 부모들한테 이제 이 프로그램을 좀 확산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막연한 어떤 그런 소명의식 이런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.
자, 그거는 앞으로 뭐 그런 것들이 가능해지면 이제 펼쳐져야 될 영역이고요. 지금으로서는 일단 이든의 가족들이 이 프로그램의 중요성, 그리고 효과성, 그리고 정말 절실하다는 것들을 인식하시고, 말하자면 주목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교육을 실제로 받은 다른 부모들의 그 소감문 아니면 그 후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실제로 이제 교육을 마치신, 수료하신 부모님들도 난 받았으니까 됐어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뭐 프로그램 후기를 우리 게시판 올려주셨으면 좋겠고, 제가 올린 이 유튜브 동영상에 뭐 댓글로도 조금 달아주시면 확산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하면서 부탁을 드립니다. 이게 책으로 본 얘기 혹은 뭐 유튜브나 뭐 카페에서 글이나 뭐 동영상으로 들은 얘기하고요. 실제로 굉장히 크리티컬한 아주 그 좀 짤막짤막하지만 실제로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을 일주일 단위로 한번 적용해보고 그것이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점검해보고 경험을 이제 다른 참여한 이제 식구들과 공유하면서 분석해보고, 그래서 왜 효과가 없었는지, 왜 저 집은 효과가 있었다는데 나는 없지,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서 그 빈 구멍을 보완해 가면서 실제로 10주 동안 여러 가지 그 노력을 이렇게 모색해 본다, 실험해 본다, 실천해 본다 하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강조되고 확산되고 또 실제로 경험을 하시기를 아주 강력하게 제가 요청드리는 바입니다.